네, 안녕하세요. 성남FC 서보민 선수입니다. 아, 성남에서 사위로 삼고 싶은 <laughs> 선수 없는데. 하, 나의 가장 큰 흑역사? 바로 생각이 나네요. 결혼 후 알게 된 아내의 다른 면모? 아, 이거 X 할게. 나 이거 못하겠어요. <laughs> 딱히 뭐 기분이 더 좋거나 막 이러진 않았었는데, 그래도 뭐 저희 홈에서 이백 경기 그 상패도 받고, 그 다음에 많은 축하도 받고 하니까 데뷔전 때 막 얼굴 하얗게 질려서 아무것도 못했고 이랬던 막 기억이 나더라고요. 이제는 막 경기 나가도 크게 떨리지도 않고 이런 걸 느끼니까, 아, 그래도 많이 뛰었구나. 예. 두 경기가 딱 생각이 나는데, 그게 다 탄천에, 여기 탄천에서 뛰었던 경기, 제가 처음 승격할 때 성남을 상대로 <laughs> 승격을 했던 경기랑
경기가 그대로 끝났습니다.
맨 처음 성남 왔을 때 좀 걱정이 됐었죠. 팬분들이 혹시 좀 싫어하진 않으실까? 욕을 많이 먹진 않을까? 그런 생각이, 걱정도 들고 생각도 들었었는데, 막상 와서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팬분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작년에 이제 부산과의 마지막 잔류 싸움 할 때 그 경기가 바로 생각이 나네요. 예, 두 경기가 딱 생각이 납니다. 어, 준비가 많이 됐네요. 네, 이 번. <laughs> 최대 라이벌? 뭐 라이벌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. 아, 아까 생각났어요. 문상윤 선수. 저랑 성남에 있었을 때 경기 수도 한두 경기 차이밖에 안 나고 득점이랑 도움도 뭐 하나 두 개 이렇게 차이 났을 거예요. 그래서 골 넣으면은 아, 뭐 하나 앞서갔다. 네, 문상윤 선수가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 네. 아, 십일 번. <laughs> 결혼 후 알게 된 아내의 다른 면모? 아니 뭐 다 사랑스러워서 뭐 <laughs> 귀여울 때, 사랑스러울 때는 연애할 때보다 더 많은 애교도 있고 사랑스러움도 있다.
이렇게 좋게 포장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저희 집에 호랑이가 한 마리 있다고.
네, 아, 이건 특별하게 해야죠. 예. 네. 일 번.
하, 나의 가장 큰 흑역사? 바로 생각이 나네요. 강원 에프씨 데뷔 년도에 빠빠빠를 쳤던 <laughs> 아, 그 볼 때마다 막, 아, 몸소리가 쳐져가지고, 아, 막 말하면 또 어디 또 틀 거 아니에요. 그래서. 네, 십 번. 나의 베스트 골은 인천전 십구 년도 때 인천이랑 했을 때 제 골이 결승골이 되기도 했었고, 어, 그때 제 아내가 경기장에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왔는데 세레머니를 하고 뭐 그때 그런 기분들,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, 그냥. 네. 네, 다음 칠 번. 축구를 하지 않았다면 가졌을 직업, 군인. 사주를 보러 가면 항상 뭐 군인 했으면은 뭐 잘했을 것 같다 뭐 이런 말도 있고, 저가 근데 면제를 받아가지고. 십육 번. 서보민으로 삼행시? 아, 이런 거 제일 약한데. 아, 서보민은 아, 이거 X 할게. 나 이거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, 이건 이건 포기. 네, 십삼 번. 아이고. 사박 오일 여행 파트너 김남일 감독님이랑 홍시후. 전 시우보다 감독님이 <laughs> 나을 것 같아. 지금 나이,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해서 시우도 아마 저를 어려워할 것 같아요. 제가 뭐 물어봐도 돌아오는 건 그냥 대답뿐이니까. 제가 물어볼 거는 뭐 여자친구 있냐? 근데 감독님은 월드컵 그런 거를 보고 제가 자라왔으니까 뭐 궁금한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감독님이 또 말을 재밌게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자, 사 번. 야, 스타벅스 최애 메뉴. 자몽 허니 블랙티 아이스로. 네. 아, 투빙고였죠? 십사 번. 일상에서 스스로 가장 멋있다고 느끼는 순간은 제가 머리를 자르고 머리 미용실에서 처음 잘라서 만져주잖아요. 좀 잘생겨 보이더라고요. 그때도 또 와이프 앞에서 막 이렇게 어깨 피고 좀 아, 괜찮지 않냐고 하면 또 와이프가 이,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막. <laughs> 팔 번. 아, 주장 맡은 것을 후회했던 순간, 그래 작년에 좀 통으로 쉬, 쉬다 보니까 주장을 빨리 그만한다고 말을 해야지 다른 주장을 선임하고 해서 그래야지 팀이 잘 돌아가지 않을까 했었는데 감독님이 그냥 믿어주시더라고요. 그때가 좀 후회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빨리 그냥 안 한다고 할 걸 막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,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돌이켜보면은 잘 버텨왔던 것 같고. 예. 오 번. <laughs> 아, 성남에서 사위로 삼고 싶은 <laughs> 선수 없는데 이거 X 해야 되나? <laughs> 나중에 장인어른이 된다면 재밌는 친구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. 현승이, 홍현승. 좀 제정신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생활하는 것도 바르고 좀 잘 다가온다 그러나? 사위까지는 아니고 내 딸의 남자친구 정도로까지. 구 번. 어. 본인의 응원가 부르기. 서보민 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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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잖아요. 어, 바로 알죠. 사 년 차인데. 댓글로 서보민 삼행시로 재밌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께 제가 사인한 이백 경기 기념 머플러를 예, 세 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어, 저희 까치톡이 또 새롭게 올 시즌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예, 까치톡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예, 많이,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